응? 선생님 그냥 2라디안 아니에요?
그래, 2라디안이야.
아, 아.
<laughs>
초점 다시 맞추는 거예요?
응. 다시 껐다 켰어.
240도는 뭐예요?
그걸 호도법으로 바꾸라고 아까 해줬잖아.
근데 이 도는 안 바꿔져가지고.
내가 바꿔줬, 아, 안 해줬나?
네.
뭐를요?
뭐를요?
240도 뭐예요?
아까 내가 90도 다 해줬잖아.
했는데.
했는데 왜 제일 열심히 대답한 거.
응?
아, 240도는 180도에 60도를 더하면 돼, 안 돼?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요.
3분의 4파이가 돼, 안 돼?
네.
라디안이 되겠네. 파이에다 뭐 대입하면 돼, 그냥? 180 대입하면 돼.
아, 음.
파이는 180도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마이너스 6분의 7 곱하기 180 하면 바로 도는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겠지?
네.
넘어갑니다. 달달달달달 외워라.
네.
장우현, 30도는 몇 파이?
네?
30도.
6분의 1파이.
60도.
쌤 그냥 그때 그때 해갖고 계산하면
잠깐만요. 까먹었어.
외워. 이건 기본 단계야.
3분의 파이.
어? 3분의 파이!
왜지?
왜?
까먹었어요.
파이가 180도라니까?
아, 네네네네.
근데 왜 근데
45도는?
이해했어요.
파이가 왜 180이에요?
4분의 1파이.
아까 다 해줬잖아! 좀 전에 적혀 있었잖아. 네가 끊어지게 한참 쳐다보다가 내가 139, 140 풀으라고 해서 대답도 안 하고 있다가 다 보고 나서 어디에요? 라고 했던 그 장면, 그 글씨, 그 모든 내용! 마지막에 파이 라디안은 180도와 같다라고 적혀 있었잖아.
음, 네, 네,
내가 증명해서 유도해서. 어떻게 지금 돌아서자마자 1분 30초 만에 왜 파이가 180도예요? 야 임마! 나 이런 놈 어떻게 이렇게 원망을 잘하지? 이게 무서웠어. 돼, 안 돼?
돼요.
호석이 되니?
처음 이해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죠.
네,
자, 호도법으로 표현한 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로 간다. 자, 일단 원이 있어 없어? 있고, 반지름이 R이야. 중심각이 세타야. 도를 안 붙였으니까 뭐야? 라디안인 거야. 그리고 요거를 우리는 L이라고 놓을 수 있고 요거를 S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있게 돼. 맞아 안 맞아?
네.
자, 첫 번째 잘 봐. L에 대한 중심각이 뭐야? 세타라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2파이 R의 중심각은 몇 도라고 했죠 선생님이? 2파이 R 원주. 원주.
이건 호의 길이.
네.
중심각. 원주의 중심각 얼마야?
나,
2파이잖아.
네.
360도가 2파이잖아.
네네네.
맞아 안 맞아? 그럼 저 비례식이 성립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맞아요.
해야 되겠네?
해야 돼요.
그럼 이 새끼의 곱, 이 새끼의 곱과 같아 안 같아?
네.
같아요.
그럼 2파이는 딱 날아간 거 아니야 이거?
네.
L은 얼마?
2열.
R 세타.
2열 아니에요?
2파이가 약분되는데
아,
L은 R 세타 되는 거 맞아?
네.
어? 그럼 호의 길이는 지금부터 뭐? 반지름에다가 중심각, 라디안각을 곱하기만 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옛날에 어떻게 써야 돼? 2파이, 아니 그러니까 360도 곱하기 2 곱하기 2파이 R이었나 그때도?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이었지.
네.
60분 보여야 돼. 귀찮아 안 귀찮아?
근데 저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귀찮아. 다르지.
그냥 뭐.
얘는 360도 곱하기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X도였잖아.
뭔지 알겠어요.
맞아 안 맞아?
네네네네.
여기서 계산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막.
해야 돼요.
근데 호도법으로 쓰게 되면 R세타가 딱 된다는 얘기야.
네.
반지름이 R이 3이고 세타가 3분의 파이일 때 L은 얼마? 파인 거네. 와! 아주 간단하네. R세타니까
어디에 근데 3이에요? 세타 3분의 파이고.
내가 가정한 건데?
어,
내가 마음대로 출제한 건데?
네.
반지름 내가 3이라고 가정하고 중심각을 3분의 파이라고 하는데 그게 잘못한 건가?
오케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선생님 아니잖아. 출제자가. 그제? 이해돼 안 돼?
네.
두 번째, 저 부채꼴의 넓이의 중심각은 얼마?
3분의 파이면 60도죠.
이해돼 여기까지?
S가 뭐예요?
넓이, 겉넓이. 부채꼴 넓이라고 이렇게 있잖아. 여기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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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네.
<laughs> 좀 봐라! 내가 적은 걸. <laughs> 넌 내가 적은 거 보냐 안 보냐?
잠깐만. 아니라, 저 S가 넓이면 2파이도 넓이어야 되잖아요.
2파이가 왜 넓인데?
S가 넓으니까 2파이도 넓이어야겠죠. 아니, 그 아니라 L이 저거 호고 S가 넓이면 2파이R은 원주잖아요.
2파이 R이.
원주잖아요.
근데
그럼 2파이는 저거 넓이어야 되잖아요. 전체 넓이.
다시 뭐라고?
아, L이 호잖아요.
근데
S가 저기 중심각 넓이잖아요.
중심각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
아, 그러니까 부채꼴의 넓이잖아요. 2파이는 원주잖아요.
2파이가 원주야?
2파이 R이 원주잖아요. 그럼 2파이는 저거 전체 넓이야 되잖아요. 원 넓이.
왜?
아니, 그 아니라 저기 호,
그러니까 왜 그게 왜 성립하냐고.
아니, 비례하잖아요.
뭐가 비례하는데?
아니, L이 저거 호고요. S가 저기 넓이면요. 2파이R이 저거 원주면 2파이는 저 전체 넓이가 되잖아요. 원 전체 넓이.
2파이 L이 왜 나오는데 거기서?
2파이가 전체 넓이라고 했어요.
2파이가 왜 전체 넓이야?
아니, L이 호고요.
2파이 360도 말하는 거 아니에요? 2파이 L이 그러니까 그 저 원의 넓이라는 거 아니에요?
왜 2파이 L이가 원의 넓이냐고.
2파이 L이라 한 적 없는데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L이 호고요. S가 저기 넓이니까 2파이 R이 원주니까 2파이는 전체 넓이야 된다 이 소리인데.
쌤 근데 2파이 L은 전체 그 둘레 길이죠.
아니 L은 호의 길이.
킹
호석아, 너의 그 공식이 어디서 나온 건데?
응? 아니, 그게 아니라 L이 호잖아요.
아, 그게 아니다 아니라 네 말이
L이 호잖아요.
L이 혼데.
아, 그러면 저 S는 저 호가 있는 부채꼴의 넓이잖아요.
근데 그럼 L 대 네 설명을 L 대 S는 2파이 R 대
2파이 R 그 전체 원 넓이요.
원의 넓이가 뭔데?
파이 R 제곱.
근데 여기서
그게 성립하잖아요. 근데 왜 2파이라 했어요?
뭔 2파이가 어디 있는데?
선생님이 저 2파이라 해놨잖아요.
어디에?
원주.
이거?
네.
아이씨! L에 대한 중심각, 원주에 대한 중심각이라고.
아, 아, 저 S가 넓이라고 했어요. 먼저.
S가 여기 어디 있어?
저기 S라 적어놨잖아요.
여기 어디 S가 있어? 이게 S야?
아니, 이 왼쪽에.
저기 아니요,
이게?
아니, 저 두 번째 거.
도형.
이거?
아니, 두 번째 거요. L 옆에 있는 거.
이거?
네.
세타인데?
저게 어떻게 S야?
아, S. 아, S 아니었어요? 아,
아, 뭐라고 진짜 시간도 없는데 진짜 이거 마무리 하려고 했더니.
아니,
아, 렌즈를 끼든가 그러면 호석아.
아니, S인 줄 알았어요.
아, 난 계속 뭔 소린가 뭔 소린가 아무리 들어봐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계속. 그러니까 왜 성립하냐고 묻는데 같은 말 계속 얘기하고. 그러니까 왜 성립하냐고 물었는데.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오삭스! 아, 선생님이 왜 성립하냐고 물었잖아. 근데 그냥 아 그게 아니고요 했던 말도 하고.
쌤 근데 왜 원주가 2파이 R이었죠?
원주가 왜 2파이 R이냐고?
그러니까 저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당연히 모르지 너희들이. 옛날에 배웠으니까.
예?
뭘 왜?
저희가 못 증명 못하는 거예요?
어릴 때는 증명을 이렇게 하지 않나? 쪼개서
직사각형을 만들잖아요.
쪼개갖고 직사각형 딱
아, 맞아요.
네.
만들어갖고 그렇게 해서 2파이 R 되는 걸 증명하잖아.
아.
근데 왜 진짜는 왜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증명. 그러니까 직사각형이어도 어차피 평행사변형이잖아요.
어.
근데 진짜 증명은 무수히 쪼개져야 돼.
나중에 미분적분 다 배우면 할 수 있어. 알겠죠? 지금 너희들이 그렇게밖에 이해할 수 있는 거. 자,
지금 안 알려줄 거예요?
내가 금방 뭐라 그랬지? 미분적분을 배워야 이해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
응.
넌 내 말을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진짜.
아니, 거의 뭐 미분이라 했어요.
너 토요일 날도 그러지 마.
네.
하태영 쌤한테도.
아, 쌤.
하태영 쌤 수업 안 들었나 그럴라.
어쨌든 원주는 2파이 R이라는 거죠?
어. 아, 원주가 2파이 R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임마 중학교 공식이. <laughs> 아, 진짜 빡치네 이것들 진짜.
선생님, 저 근데 파이가 180.
왜 수업 안 한다 진짜 이반.
네.
아, 그렇지, 맞다. 아,
다 내려가 전부 다 수학 3부터 다시. 아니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다시 해. 아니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해 이 새끼들아.
이걸 왜 물어보셨지? 저는 저걸 계산해갖고 쌤이 도출해내는 건 줄 알았죠.
아니 원주가 2파이 R이.
그러니까 그걸로 생각하고 있다가 공식이라고 하니까.
원의 넓이 뭐야?
네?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그거 어떻게 기억해?
아니, 다 기억은 하고 있었거든요.
원주도 기억 안 나는데.
근데 막상 써있으니까
선생님, 반원의 넓이는 2분의 파이 r 제곱이죠.
뭐라고?
반원의 넓이는 2분의 파이 r 제곱.
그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가 그게?
맞지 않아요?
<laughs> 그냥 2분의 1 하면 되는데.
응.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laughs> 사람을 당황하게 만든다 호석이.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그래도 두 배 느낌이니까요.
나 놀리려고.
네?
나 놀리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네, 아니요.
어우, 연기력 쩐다 진짜 너. 너가 내가 봤을 때는 그 영화 뭐지? 충?
네.
우리 되게 유명한 기생충. 너가 기생충의 주연을 맡았었어야 된다.
아,
선생님, 근데요, 제가 비례실 세니까 여기 2파이라 세워졌는데 그럼 여기 360이라 못 세우잖아요?
세타가 라디안 각이잖아. 그럼 얘도 라디안으로 적어줘야지. 얘는 라디안, 얘는 60법으로 적으면 어떡해. 단위가 다른데. 너는 우리 집 강아지의 집의 넓이를 계산하고 싶어요.
나
내 집과 정확하게 정비례한답니다. 내 몸무게와 강아지 몸무게에 정비례한대요. 라고 해놓고는 호석이의 몸무게는 90kg, 강아지의 몸무게는 그람으로 표현한 거야. 그래서 강아지 그래도 한 5kg는 하겠지?
3kg예요.
그래서 5,000g, 3kg
3kg. 3kg인데요.
종마다 완전 다른 거네.
3,000g 해서 호석이의 집은 평수가 100평, 강아지는
네.
예?
몇 평입니까? 오, 강아지가 더 넓으네. 지금 이거랑 똑같은 사고잖아.
뭐 100평이면 부자네 부자.
선생님, 그러면요, 라디안이 그럼 여거에
굴하지 않아, 굴하지 않아. 자기 얘기만 해. <laughs> 수업 좀 하자. 시간 다 됐다.
1000배나 돼요, 지금?
내가 이런 식으로 숙제를 지금 지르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원주가 2파이 R 맞아요 라고 계속 와, 진짜 빡치네 이것들. 다 못 끝냈잖아. 아니 끝내야 숙제가 나가는데.
네, 그럼 지금 해요.
아, 숙제 못 나가겠다. 아, 아쉽네.
여기 봐. S 대 세타, 즉 부채꼴의 넓이의 중심각을 세타라고 놓고 원의 넓이는 얼마야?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의 중심각은 2파이 라디안이잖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건 그럼 비례식 마찬가지 성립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그럼 S는 얼마가 돼? 2분의 1 R제곱 세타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맞아?
네.
어? 그럼 부채꼴 넓이 공식인 거야. 2분의 1 R제곱 세타. 이해돼 안 돼?
네.
근데 R 세타가 L이네? 어? 그럼 R 세타 대신에 L을 대입하면?
2분의 R.
2분의 1 RL. 이거 언제 썼어요, 여러분들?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아, 중학교 때 공식하고 왜 똑같지?
그냥.
이 공식은 중심각이 없기 때문에.
네?
아, 중심각이 없잖아요, 이 공식에는.
네네네.
그러니까 중심각을 라디안으로 표현을 하나, 60분법으로 표현을 하나, 어차피 사라졌으니 똑같은 공식이 남아야지.
똑같죠. 네.
그러니까 라디안으로 표현했을 때도 2분의 1 RL이 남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공식 크게 세 가지다.
네.
자, 호의 길이는 뭐라고? L은 R 세타, 중심, 저 부채꼴의 넓이는 뭐? 2분의 1 R제곱 세타, 2분의 1 RL이다. 돼, 안 돼?
돼요.
아, 진짜. 돌아버리겠죠. 142페이지까지 풀어.
라떼는요?
어? 그리고 아니 144까지 풀어. 삼각비 다 알잖아.
뭐 모르는데.
알 수 있어!
선생님 이거 기억 안 나요.
진짜.
라이트 스탠드 선생님이 뭔가 풀 수 있는 데까지 스캔해줄게.
네.
RPM하고 3-1좀 잘 풀어 알겠지?
너무 많이 안 돼요.
숙제 없을 때. 어우 진짜 엉망진창 진짜 엉망진창.
어.